하나만 더 넣을까요?
되게 무슨 도박하는 것 같아. 하나 더. 받고. 하나, 둘, 셋. 어, 박수도 잘 치는 것 같아, 이제. <laughs> 안녕하세요. 걸스픽의 유지선.
이정민입니다.
네, 정민 씨 저번 주가 첫 방송이었잖아요.
네.
어땠어요?
너무 긴장해서 많이 떨었었는데 다행히 방송에는 떨린 게 전혀 안 나오더라고요.
정말요? 엄청 티 많이 나던데요?
아, 진짜요?
어, 막 바들바들 떠는 게 느껴져가지고.
바들바들?
응.
아, 그래도 예쁘니까 봐주는 걸로. <laughs> 자, 그러면 오늘은 총결산 2탄 MC 열전이에요.
어, 정말요?
응.
저희 MC들이 그동안 활약을 정말 많이 보여줬어요.
음, 실력들이 정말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장난인데요?
아니, 장난이 아니었어.
정말요? 정말 그렇게 생각해요?
그럼요. 그래서 제가 열심히 노력해서 이 걸스픽의 마스코트로 빛나야 되겠다.
음. 어떤 마스코트요?
예, 예쁜 마스코트.
딱 예쁜 마스코트?
그냥 예쁘다는 얘기 많이 들어요.
어, 정말요? 누가 그랬는지 보고 싶다.
그럼요. 아, 언니, 저 마음에 안 들죠?
어? 아, 완전 좋아요. 우리 정민 씨 완전 좋아. 네, 그럼 저희 그동안 MC들이 어떤 활약을 보여줬는지 지금부터 저희 함께 보시죠.
사랑스러운 걸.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진짜.
지금 은성이가 이렇게 보고 있는데.
아니.
좋아요. 두근두근 콩닥콩닥 설레이는 오늘의 경기 예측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시작해볼까요?
이렇게 추운 날씨에 저희와 함께 스포츠 경기 예측해보시면서 잠시라도 추위를 잊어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때 막 그랬다니까요. 이걸 너무 잘해가지고 전에 있던 권유미 MC가 무슨 인사하는 기계냐고 진짜 잘하죠.
응, 응. 응. 사랑스러운 걸.
사랑스러운 갈.
이정민입니다.
맞아요. 우리 은성 씨가 인사만 잘한 게 아니라 이런 리액션이 진짜 좋았거든요. 뭐 적당 과하지 않은 동작 그리고 애드립도 적당하게 해서 진짜 걸스픽을 한층 더 유쾌하게 만들어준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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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 유쾌하게 만들고 이렇게 사랑스러운 건 우리 지선 언니가 빠질 수 없죠.
어, 역시 정민이가 사회생활을 할 줄 아네요.
걸스픽 하면.
근데 저는 귀요미 담당이에요. 귀요미.
나 이거 나
나 이정민 나. 완전 완전 귀엽죠. 네, 그러면은 저희 수다 여기서 그만 떨고 다음 MC 살펴볼까요? 다음 MC는 어, 아, 내가 제일 좋아하는 우리 은주.
그럼요.
여러분, 한 주 동안 저희 보고 싶지 않으셨어요? 저는 걸스픽 촬영하는 날만 손꼽아 기다렸어요. 픽스터들의 예상을 아무리 봐도 감이 잡히지 않아요. 원래 감하면 전데.
와.
진짜 이 가냘픈 이 몸에서 목소리가 안녕하세요, 이은주입니다.
아니 저는 보면서 느꼈다니까요. 어떻게 이렇게 호리호리한 몸매. 호리호리한 몸매에서 안녕하세요 유- 이은주.
아니, 아니, 안녕하세요. <laughs> 더 낮춰. 더 목을.
안녕하세요 이은주입니다.
못하네. 아니라고 지금 아니라고. 더 목소리가 완전 걸걸.
어떻게?
나 못하겠어.
언니가 최고야.
어, 내가 최고야. 이제 다음 나야.
어, 우와.
어, 나 어떡해. 내가 꽃이다 막 이러고 있어. 내가 꽃이다. 꽃, 꽃놀이 왜 가요? 내가 꽃이다.
봤어요, 저?
응. 꽃을 왜 봐? 거울 보면 되는데. <laughs> 아, 왜 안 웃어요?
아닌 것 같아요.
재미없어요? 정민 씨, 이게 되게 힘들었어요, 저. 나름, 나름 개그맨을 한번 준비해볼까 할 정도로 어떻게든 웃겨보려고 막 자꾸 내가 와가지고 작가님한테 작, 작가님 저 하나 또, 또 준비했어요 이러면서 작가님이 모여서 막둥입니다요 이런 거 했더니 <laughs> 안 된다고.
응. 아니야, 아니야.
안 된다고.
언니, 유행어 제조기 맞네. 그래서 오늘 딱 선택되는 줄 알고 꽃 달고 온 거 아니에요?
맞지, 맞지? 맞아. 저 유행어 제조기 대표 MC 감사해요.
가슴에 꽃 달고 와서 한번 보여줘요.
어, 머리에 달아야 되는데 <laughs> 가슴에 달아가지고. 오늘 승부 예측해볼 경기는 어, 10일 오전 3시죠. 레알 마드리드와 발렌시아의 경기예요.
음.
어, 레알 마드리드 지금 호시탐탐 역전 우승을 노리고 있기 때문에 한 마리 늑대 같죠. 어.
어음. <laughs> 이 발렌시아전 앞뒤로 이 유벤투스와의 일정이 있고 지난 16라운드에서 1대 2로 패배하면서요.
음.
22연승의 행진까지 끊긴 경험도 있게 됐죠.
그쵸.
이번에도 발목 잡히면 역전 우승은 물 건너 갈지도 몰라요.
어, 맞아요. 끝까지 진짜 긴장을 놓을 수 없을 경기인데 레알 마드리드 힘을 내요 슈퍼파워.
네.
<laughs> 이거 알죠? 아, 나 맨날 이렇게 망가져. 어떡해.
아니야, 아니야. 최고야. 역시 귀요미 지선 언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laughs> 우리끼리 괜찮대. 어떡해.
아니야, 아니야. 보시는 분들도 괜찮다고 생각하실 거예요.
그쵸? 전 괜찮아요.
힘을 내요, 슈퍼파워.
어, 잘한다. 코 안 맞고도 잘하는데요? 자꾸 카메라 감독님이 웃으시는 게 굉장히 웃긴 거예요, 지금.
그럼 픽스터들의 의견 한번 들어볼까요?
네, 픽스터 갬블마기와 왕자는 레알 마드리드의 승리를 예측했습니다. 이번 기회를 놓치면 역전 우승을 노리기 힘들어지는 만큼 총력을 다해 밀어붙일 것이라고 분석했어요.
픽스터 적중인간은 무승부를 점찍었습니다. 어, 레알 마드리드는 챔스와 리그 일정을 4일 간격으로 병행하는 만큼 이 체력적으로 부담이 되는 상황이고요.
음.
발렌시아 역시 안정적인 진출권을 얻으려면 꼭 이겨야 하기 때문에 이번 경기는 쉽게 승부가 나지 않을 것이라고 하네요.
오늘의 걸스픽은 여기까지입니다.
아니죠. 우리 당첨자 뽑아야죠.
맞아요. 근데 저희 이 완전 업그레이드 됐어요.
네. 맞아. 저도 봤어요.
오, 완전 예쁘죠?
시작하자마자. 어, 너무 예뻐.
LG 탭북이래요. 너무 예쁜 것 같아.
응, 가볍고.
네.
응.
이거 너무 기분 좋은데 이거 갖고 싶어.
오늘 출연료로 우리 가져가요.
이거 가져가려고요, 저는.
응, 괜찮죠?
몰래 가져가야 돼요.
그럼,
아무도 모르게. <laughs> 없어진 줄 알게. <laughs> 손바닥 나오는 거야, 이제.
그럼 가는 걸로.
어, 어.
음, 좋았어.
우리끼리 말고 빨리 뽑을게요.
네. 이제, 네, 당첨자 뽑아주세요.
음. 저는 어, 주정수님 뽑을 거예요. 레버쿠젠이 이길 것 같아요. 라고 댓글 달아주셨는데 다음번에도 꼭 댓글 달아주세요.
음. 네, 어, 레버쿠젠의 승리를 예상한 이송노님 제가 뽑을게요.
어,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오늘 당첨되신 분들은요, 시드엔트리 미스트와 그리고 커버 쿠션 세트 그리고 연극 보잉보잉 티켓 4장도 드릴 거예요.
음. 어, 좋겠다.
축하드려요.
축하드립니다. 다음번에도 꼭 승부예측 댓글 달아주세요.
네, 다음 주 걸스픽도 계속되니까요. 저희 걸스픽 많이 사랑해주세요. 지금까지 걸스픽.
걸스픽!